안녕하세요. 지금 아들 하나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여성입니다. 엊그제 어머님으로부터 웃기지도 않는 연락을 받고 황당한 마음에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러 왔어요. 솔직히 어디 자랑할 이야기도 아니고 그래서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곱씹을수록 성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익명의 힘을 빌려 푸념 좀 해보렵니다. 남편하고는 지인의 소개로 만났어요. 그렇다고 지인하고 남편하고 직접적으로 아는 사이는 아니고 지인의 선배의 친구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당시 연애에 대한 생각도 없었고 급한 게 없었는데 지인 눈에 제가 어디가 안쓰러워 보이기라도 한 건지 한번 만나보라고 어찌나 성화였는지 몰라요. 그리고 저는 당시만 하더라도 남의 부탁을 잘 거절하지 못하는 성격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밥이나 한 끼 먹고 온다는 마음으로 나갔는데 남편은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첫 만남에서부터 어찌나 들이대던지 말해요. 그리고 저는 그렇게 누가 저에게 저돌적으로 다가온 적이 없다 보니 그런 남편이 황당하기도 하고 한편으론 싫지 않았어요. 사랑을 받는 게 이런 건가 싶었다고 해야 할까요? 그래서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애를 시작했고 일 년 만에 프로포즈까지 받았습니다. 결혼 당시 양가로부터 특별히 받은 지원은 없어요. 친정 부모님께서 양가에서 오천씩이라도 해주면 어떻겠냐 하셨는데 시댁에서 돈은 있지만 여기저기 묶여있는 탓에 당장 해줄 수가 없다 나오셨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제가 비록 이렇게 덤덤히 적고는 있지만 별의별 소리가 다 오갔던 게 사실이에요. 시부모님은 남편한테 저나 저희 친정 부모님이 무슨 돈이라도 맡겨놓은 것 마냥 이야기를 했다며 불쾌하다 하셨고, 저희 친정 부모님은 친정 부모님대로 돈 오천도 안 해줄 거면서 왜 예단 타령이고 이바지 음식 이야기를 하냐며 기분 나빠하셨으니까요. 그리고 저는 팔이 안으로 굽는 것도 있었겠지만 솔직히 저희 시부모님이 도가 지나치다 생각했어요. 시댁에서 금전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방구도 없었으니 저희 친정 부모님 입장에선 기다리다 못해 한마디 한 것뿐이셨는데 그걸 그렇게 기분 나쁘게 받아들이실 거라곤 상상도 못했거든요. 아무튼 결국 시댁에서 당장은 일 원 한 푼 못 해준다시면서도 그 와중에 친정에선 돈 언제 해주냐고 저를 닥달하셨기에 저도 홧김에 친정 부모님께도 해주지 마시라 했습니다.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남편과 둘이 알아서 시작해보겠다고요. 그리고 시작부터 삐그덕된 저와 시부모님의 관계는 결혼 후에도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없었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심해졌지요. 왜냐하면 시부모님께서 매일 아침 저한테 문안 인사를 받아야겠다고 하셨거든요. 저는 남편더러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 당연히 당신 선에서 그런 건 못한다고 끊어줬어야지 그 말을 지금 나한테 전하면 어떡하냐 하고 화를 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하는 말이 한 시간씩 통화하자는 것도 아니고 오 분 십 분이면 될 일인데 그걸 해보지도 않고 싫다 하는 제가 이상하다대요.
그래서 남편더러 그럼 당신도 우리 부모님한테 매일같이 전화드리라 했어요. 당신 말대로 그거 별거 아닌 것 같으면 당신이 먼저 해보라고 했죠. 그랬더니 며느리하고 사위하고는 다르지 않냐면서 헛소리를 해대는데 어이가 없더라고요. 게다가 저는 당시 사는 곳은 서울의 끝이었고 직장은 분당에 있다 보니 여덟 시 반까지 출근을 하기 위해선 여섯 시 반에는 나가야 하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 바쁜 아침 시간에 시부모님한테 문안 인사라니 말도 안 되는 일이었죠. 그런데 시부모님의 요구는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시댁과 저희 신혼집은 차로 한 시간 정도의 거리였는데 시부모님은 차가 없으시다 보니 솔직히 저희가 뵈러 가지 않으면 만나기 불편했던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주말 중 하루는 무조건 시댁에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있어야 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시부모님, 특히나 어머님께선 다른 여자들은 며느리 들이고 나면 며느리랑 백화점도 가고 어디 카페도 가고 며느리가 차려주는 밥상도 받고 그런다는데 저희는 신혼집을 멀리도 잡아가지고 당신은 그런 것도 못 해본다며 그러니까 주말 중 하루는 무조건 시부모님하고 보내야 된다셨습니다. 하지만 결혼 전부터 서로 부딪혀야만 했던 상황도 있었고 그 감정이 다 풀어진 것도 아니었는데 뭘 그렇게 저랑 하고 싶다 하시며 오라고 하시는 건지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한테 그렇게는 못한다고 했습니다. 일주일 내내 일하고 나면 주말엔 나도 쉬어야지. 시부모님 기분 맞춰드리자고 그렇게 지낼 수는 없다고요. 그랬더니 남편이 자기도 제 말이 뭔지는 잘 알아들었지만 솔직히 마음이 좋진 않다대요. 그래서 그러면 당신 혼자 주말마다 내려가라. 그거 가지곤 뭐라 안 하겠다 했습니다. 하지만 남편은 계속해서 어머님이 며느리랑 이것저것 하고 싶으시다는데 자기 혼자 내려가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냐며 저더러 좀만 이해를 해달라는 거 있죠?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그럼 시댁엔 나 혼자 내려가 있을 테니 당신은 그 시간에 우리 친정에 가 있으라 했어요. 우리 친정아버지도 아들만 있으면 같이 낚시도 다니고 등산도 다니고 그렇게 지내고 싶어 하셨다고. 그러니까 내가 당신 집에 가서 며느리 노릇하는 동안 당신도 우리 집 가서 사위 노릇 좀 하라고요. 그랬더니 남편도 더는 고집을 부리지 못하대요. 하지만 이런 일이 있을 때마다 남편과 제 선에서 이야기가 마무리되고 그런 건 아니었어요. 언제나 이런 다툼의 끝엔 어머님이 계셨고 그럴 때마다 어머님은 제가 기가 너무 세네 어쩌네 하시면서 어떻게든 제 잘못이란 식으로 몰고 가셨죠. 그리고 명절이나 시부모님 생신과 같은 때 제가 내려가면 마치 그간 부려먹지 못한 걸 지금 다 부려먹어야겠다고 작정이라도 하신 양반 마냥 저를 힘들게 하셨어요. 평소엔 쓰지도 않는 그릇들까지 찬장에서 다 끄집어내어 설거지를 시키시는 일은 기본이었고 수건이니 속옷이니 하는 것도 죄다 삶으라고 성하셨다니까요. 그러면 남편이 자기가 좀 도와주겠다고 들긴 했지만 그럴 때는 아버님이 귀신같이 남편을 채가시기 일쑤셨지요. 그러니 시댁만 다녀오면 말 그대로 몸살이 나서 끙끙 앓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결혼한 지 삼 년차 되던 해 제가 임신을 했어요. 그리고 저는 입덧도 심했고 배도 다른 사람들보다 일찍이 더 크게 불러왔기에 회사도 관둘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 사실을 다 아시면서도 수화기 너머로 어머님께서 저랑 김치를 담그려고 재료를 다 사놨으니 새벽에 내려와라 하시는데 정말 마음 같아선 핸드폰이고 뭐고 집어던져버렸으면 속이 후련하겠더라니까요. 하지만 며느리 팔자가 이런 거라고 해야 하나 결국 피할 방법이 없어 시댁에 향했습니다. 남편도 이때는 제 눈치를 살살 살피긴 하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전화로는 시부모님하고 저희 먹을 것만 하자셔놓고 막상 딱 도착하니까 배추만 좋기 백 포기는 되겠더라고요. 그리고는 저한테 고무장갑하고 앞치마 주시면서 빨리 채비하라시는데 눈물이 핑 돌았죠. 그래서 제가 남편더러 당신이 하라니까 남편도 알겠다며 저더러 방에 가서 쉬라고 하대요. 그런데 그 순간 아버님이 귀신같이 나타나셔서는 평소처럼 남편을 채가려고 하시는데 진짜 우라가 치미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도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냐고 소리를 질렀네요. 이러다 유산이라도 되면 어머님 아버님이 책임지실 거냐고요. 그랬더니 어머님 말씀이 당신은 옛날에 만삭일 때도 김장 다 했고 남편 태어나고 나서는 등에 업고도 하셨다나요. 그래서 어머님이 그렇게 사셨다고 저도 그렇게 살아야 하는 거 아니라고 받아쳤습니다. 어머님은 참으셨는지 몰라도 저는 이런 부당한 대우받고는 못 산다면서요. 그리고는 제 핸드백하고 차키를 챙겨서는 뒤도 안 돌아보고 시댁에서 나왔습니다. 남편한테는 김장 실컷 담고 알아서 올라오라 했죠. 그리고 그날 사건을 계기로 저랑 시부모님 사이는 정말 완전히 틀어져 버렸어요. 시부모님이 사과를 하실 리가 만무했지만 저는 미안하다 소리를 듣지 않고는 그냥 넘어갈 수가 없었거든요. 게다가 남편의 뜨뜻미지근한 태도도 제 화가 더 오르게 만들었습니다. 남편은 시부모님이 설마 자기 손주 임신한 너를 미워서 그랬겠냐며 그냥 생각이 좀 짧으셨던 건데 그걸 제가 이해해야지 어쩌겠냐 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정말 열 번을 잘해주시다 한 번을 서운하게 하신 것도 아니고 매사 그런 식이시던 분이 임신까지 한 상황에서도 달라진 게 없었으니 제가 화가 난 거였는데 설명을 해줘도 말귀도 못 알아듣고 그러니까 남편한테도 더는 뭐 의지하고 싶은 생각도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저 출산했을 때 그리고 애 백 일 지나고 얼마 안 있다 시부모님이 저희 집에 오셨던 걸 제외하면 말 한 번 제대로 섞은 적이 없네요. 남편이 시부모님이 애 보고 싶어 하신다 하면 당신이 데리고 다녀오라 했고 아니면 오시라고 한 뒤 저는 자리를 피해 있는 시기였거든요. 그러니까 오셨어요. 안녕히 가세요. 뭐 그 정도가 다였죠. 그런데 이 년 전 늦가을 남편이 일 년 동안 해외에 나가게 되었어요. 몇 년 전부터 남편이 다니던 회사에서 해외 지사를 세운다는 얘기가 있었고 그곳에 어떤 직원이 나가게 될지도 어느 정도 정해져 있던 걸로 아는데 갑자기 그 직원이 개인적인 사유로 회사를 관두게 되면서 얼떨결에 남편에게 그 일이 넘어온 거죠. 그리고 상황 자체가 남편이 싫다 좋다 할 게 아니었어요. 저로서는 졸지에 독박 육아를 하게 된 상황이 답답하긴 했지만 그렇다고 회사에 쫓아가서 따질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남편과 떨어져 지내게 되었네요. 그런데 솔직히 남편이 집을 비운 동안 전 제가 괜찮을 줄 알았거든요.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든 자리는 표가 안 나도 난 자리는 안다더니 남편이 없으니 딱 그 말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아이랑 하루 종일 부대끼며 있는 낮에는 그나마 덜했지만 밤에는 어찌나 싱숭생숭하고 괜히 겁도 나고 그래서 친정에 자주 왕래했어요. 제 차가 있으니 운전해서 가기도 했고 어떤 날은 기차 여행한다 생각하고 기차 타고 다녀오기도 하고 혹은 친정 부모님이 와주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제 입장에선 친정 부모님만 계셔주셔도 숨통이 트이는 기분이었어요. 친정아버지가 애 챙겨주시고 친정어머니가 제 밥도 차려주시고 그렇다 보니 저도 제 나름대로의 시간이 나서 그때 친구들도 한 번씩 만날 수 있었고 편하게 있을 수 있었죠. 그런데 일 년 만에 한국에 들어온 남편이 대뜸 저더러 장인 장모님하고 그렇게 시간을 보내는 동안 시부모님하고는 몇 번이나 만났냐입니다. 그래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 명절 때 뵙고 어머님 생신 때도 뵙지 않았냐 했어요. 그랬더니 그러니까 장인 장모님은 열 번, 스무 번도 넘게 보는 동안 시부모님은 겨우 세 번 만났냐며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대요. 황당해서 남편더러 제가 당신이 있을 때도 안 가던 시댁을 당신도 없는데 내가 왜 가야 하냐 했습니다. 내 입장에서 시댁하고 친정하고 갔겠냐고, 가뜩이나 나를 부려먹지 못해 혈안이 되어 계신 분들이 시부모님이신데 미쳤다고 내가 제 발로 거길 찾아가고 싶겠냐고요. 그리고 비록 내 마음이 그랬어도 어쨌든 당신도 없으니 헛헛하실까 싶어 며느리로서 명절엔 찾아뵙고 생신 때 밥도 사드렸는데 도대체 뭐가 문제냐니까 남편이 시부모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손자가 너무 보고 싶은데 며느리가 전화 한 번을 주기를 하나 그렇다고 한번 오라 소리를 하기를 하나 하며 하소연을 하시더랍니다. 어이가 없어서 그렇게 보고 싶으셨으면 차라리 먼저 연락을 하시지 억지도 이런 억지가 어딨냐고 제가 받아쳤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하는 말이 육아하는 며느리 스트레스 받을까봐 배려해 주신 건데 고맙고 죄송하단 말은 못하고 어떻게든 흠만 잡으려 드냐대요. 그리고는 자기가 지난 일 년 동안 제가 시부모님한테 어떻게 하는지 말은 안 했지만 다 지켜보고 있었다면서 이혼하자 그러더라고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 이런 건가 싶대요. 처음엔 저도 이혼 못한다고 버텼어요. 일 년이나 애한테 아빠 노릇도 못해놓고 이제 와서 무슨 소리냐고 정신 차리라고 했죠. 하지만 남편은 완강했습니다. 자기가 부모가 되어보니까 자기 부모님 마음을 알겠대요. 그러면서 시부모님한테 제가 너무 못하는데 그거 자기는 더는 못 봐준다나요? 그리고 저도 며칠의 설정 끝에 남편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잃었어요. 그래서 남편에게 당신이 바라는 대로 이혼하자 했죠. 그래서 협의이혼했어요. 남편이 양육권을 욕심내지 않는 게 의아했지만 같이 구한 아파트도 조건 없이 저에게 주겠다 하니 저도 더는 따져 묻지 않았고요. 그런데 알고 보니 저희 남편에게 여자가 있었던 모양입니다. 해외 생활하는 동안 만난 건지 어떻게 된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지만요. 아무튼 어쩌다 남편 프로필 사진을 봤는데 스무 살 갓 넘어 보이는 아가씨가 남편 옆에 딱 붙어 있었죠. 한심하고 수치스럽고 손발이 부들부들 떨리는 게 친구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며 저더러 법적으로 따져보라 했지만 남편하고 솔직히 더는 진흙탕 싸움을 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 새끼까지 버리고 어디 한번 얼마나 잘 사나 두고 보자 그 생각뿐이었네요. 그런데 엊그제 어머님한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시부모님 번호는 진작에 차단했지만 아예 모르는 번호로 걸려왔기에 피하질 못했죠. 어머님께선 제가 전화 받은 걸 알아차리시곤 다짜고짜 이를 어쩌냐며 하소연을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듣자 하니 남편 옆에 있던 그 여자가 시어머니 폐물이며 뭐며 다 들고 도망을 갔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잡아야 하냐? 너희 친정아버지한테 말해보면 안 되냐 하시는데 저희 친정아버지가 조금 높은 직위의 경찰이시거든요. 하지만 뭐 그게 무슨 상관이겠어요? 설령 어머님이랑 제 사이가 좋아도 그런 식으로 저희 아버지한테 부탁할 일은 아니었으니까요. 저는 어머님더러 경찰서 가서 신고를 하시던지 알아서 하셔야지 그런 걸로 왜 저한테 연락을 하시냐 하지 마시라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괜한 궁금증에 남편을 소개해 주었던 지인에게 연락해 괜히 한번 남편의 안부를 물었거든요. 그랬더니 입이 어지간히 근질거렸던 건지 아주 속사포처럼 남편 이야기를 쏟아냈습니다. 그리고 듣게 된 충격적인 이야기가 그 여자가 임신을 했다며 남편에게 이런저런 핑계로 뜯어간 돈이 몇 천은 되는 모양이라는 거예요. 주변 사람들한테까지 손을 얼마나 빌렸는지 최근엔 다들 남편 연락을 피한다면서 말이죠. 그리고는 그 지인이 저더러 저랑 살 때도 그랬냐고 묻는데 제가 어이가 없어서 그냥 미친 듯이 웃어버렸네요.
자려고 누웠는데 다급한 어머님 목소리도 생각이 나고 시부모님한테 말 못하고 끙끙 앓고 있을 남편도 떠오르고 그런데 얼마나 오만 정이 떨어졌으면 그런 생각이 나도 웃음만 배시시 나오지 하나 불쌍하단 생각이 안 들대요. 마음 같아선 다들 좀 더 고생 좀 했으면 좋겠어요. 설마 이제 와서 저한테 들러붙을 생각은 안 하겠죠. 아무리 찾아와서 앓는 소리 죽는 소리 해댄다고 흔들릴 저도 아니지만 그래도 귀찮게 할까봐 그게 좀 걱정이네요.